안녕하세요. 300주식TV입니다. 오늘 6월 29일 화요일 시장 관심 종목 어떤 움직임 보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코세스인데요. 이 종목은 이전의 흐름이 이 11,000원 구간이 역사적 신고가였는데요. 이 11,000원 부근을 상한가로 돌파한 흐름이었고요. 다음날 이런 음봉 캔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어제 이 음봉의 몸통을 모두 회복하는 양봉이 나왔고요. 하지만 시간의 단일가가 어제 2.5% 정도 하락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시가가 낮게 출발할 가능성이 있고요. 장중에 시가 부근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게 된다면 장후반에 상승 확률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정확히 그런 모습이었고요. 분봉 차트를 보시면 어제 장 막판에 이런 9% 가까운 급등이 나왔었고요. 오늘 이 상승폭 대비 이 50% 부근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고 조정 흐름을 보이다가 이런 장 막판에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늘 느긋하게 저가 매수했으면 좋은 수익 구간 나왔을 것 같고요. 오늘은 크게 밀리는 흐름이 아니었죠, 장중에. 그리고 이 자리에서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 구간이 나왔고요. 그래서 이 이후의 구간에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점에서 분할 매수를 잘 했다면 7% 정도 상승 구간이 있었고요. 이 자리는 어제 역사적 신고가 자리였기 때문에 한번 상승 흐름으로 돌리게 되면 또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았는데 그런 흐름이 나왔고요. 다음 종목은 신풍제약 우선주와 신풍제약입니다. 일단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 장대 양봉 뒤에 거래 감소 음봉 패턴이고요. 최근에 이런 패턴에서 상승 흐름이 잘 나왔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봤는데요. 오늘 흐름이 약한 모습이었죠. 장중 고가는 2.3% 나왔지만 이런 음봉 캔들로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신풍제약 우선주를 같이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어제까지 우선주가 단기 과열 지정이 되면서 단일가 거래였습니다. 근데 오늘 단일가가 해제되는 날이었고요. 시간의 단일가도 어제 2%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1차 상승 때처럼 우선주가 강하게 상승하면서 본주를 이끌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흐름이었죠. 시가도 4.3% 굉장히 높게 출발을 했고요. 캔들 두 개 만에 13%가 넘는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우선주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신풍제약은 장 초반에 상승 흐름이 굉장히 약했죠.
흐름을 보시면 첫 3분봉 음봉 나오고 다음 캔들 시가를 one candle로 돌파한 흐름, 이 자리가 매수 포인트였고요. 그리고 나서 시가 대비해서 1.7% 정도 상승 흐름은 나왔습니다. 하지만 우선주가 바로 위에 VI 자리였었는데요. 이 자리까지 돌파를 하나 싶었는데 매물대가 굉장히 많았고요. 결국 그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밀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우선주가 밀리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시가 돌파할 때 단타 관점으로 매수를 했다면 일단 적당히 이익 실현하고 나오는 게 좋은 흐름이었고요. 이후의 흐름이 또 중요한데요. 어제 만들었던 저점이죠. 이 자리, 이전에도 이런 자리에서 지지를 많이 받았던 자리였는데요. 오늘도 장중에 이런 자리에서 지지 흐름이 나왔었죠. 이런 자리에서도 살짝 반등이 나오고 이런 자리에서도 살짝 반등. 하지만 이 캔들 이전에 지지를 굉장히 많았던 자리를 이탈하는 흐름이 나올 때는 일단 보유하고 있을 때는 단타 관점으로 손절하는 게 좋은 자리였고요. 이런 자리에서는 하락폭이 좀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이 나오고 반등이 나왔지만 또 이탈된 이러한 저점, 이탈된 저점 자리는 강력한 저항이고요. 저항에 부딪히고 이제 밀리죠. 그러면서 오늘 하락폭이 조금 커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장 초반에 매수 포인트가 나왔을 때 짧은 수익 구간은 나왔지만 이후에는 흐름이 좀 약한 모습이었고요. 마지막 종목은 아모센스입니다. 이 종목은 상한가 1일 눌림 패턴이었는데요. 이런 패턴 뒤에 급등하는 경우도 있고 뭐 음봉이 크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일단 어제 시간의 단일가가 굉장히 낮았죠. 거의 4% 가까운 하락 흐름이 나왔었는데요. 이런 흐름에서 급등이 나왔던 경우도 있었고요. 석경 AT였죠. 이런 상한가 1일 눌림 패턴 뒤에 시가가 이때도 마이너스 5% 떨어져서 출발했고요. 하지만 장중 고가는 시가 대비 12% 정도 상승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자이언트 스텝 이런 종목도 이 상한가 1일 눌림 패턴 뒤에 시가 마이너스 4.89 시작했지만 장중 고가 27%까지 올라갔죠. 하지만 최근에 샘CNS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상한가 1일 눌림 패턴 뒤에 시가 낮게 출발하고 이 양봉의 갭자리도 채우지 못하고 이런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캔들이 걱정이 되기 때문에 매수 포인트가 나올 때만 공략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역시 그런 움직임이었고요. 분봉 차트를 보시면 첫 3분봉 음봉이 나왔고요. 다음 캔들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 이 자리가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였죠. 3분봉 패턴 1번 패턴에 해당되는 자리였고요. 하지만 시가를 지키지 못하고 완성 캔들은 이탈을 했습니다. 다음 캔들이 중요한데요. 다행히 다음 캔들의 시가를 회복을 했고요. 이후에 짧은 상승 구간, 어제 목표로 했던 3, 4% 상승 구간, 4% 이상 상승 구간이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이 저점을, 장초반 만들었던 저점을 이탈하고 오늘 하락폭이 굉장히 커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전략대로 대응을 했으면 작은 수익 구간 나왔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특징주는 윤석열 관련주죠. 오늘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대선 출마식이 있는 날이었었는데요. 제가 엊그제 말씀드렸던 부분이 인맥주 같은 경우에는 하락할 가능성이 크고 정책주 같은 경우에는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흐름이 나왔죠. 인맥주, 대장주, 애니 능률, 덕성 우선주, 덕성 이런 주들 하락폭이 큰 음봉이 나왔고요. 대신에 정책주들 IB 김영은 상한가 기록했고요. 아시아 경제도 장중 상한가, 윌비스 같은 경우에도 장중에 9% 상승 흐름, 자연과 환경 이런 종목도 장중에 20% 가까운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특히 아시아경제는 오늘 좀 매수할 만했었는데요. 전고점 부근에서 갭상승 음봉 캔들이 나온 패턴이죠. 이런 패턴 고점 돌파하게 되면 상승 흐름이 잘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그 고점을 돌파하고 장중 상한가까지 기록한 모습이었습니다. 저도 오늘 이 종목을 매매를 했는데요. 장 초반에 이런 상승 이후에 눌렸다가 다시 장 초반에 만들었던 고점 자리, 이 자리 돌파할 때 매수를 해서 올라갈 때 한 5% 이상 수익 구간 챙기고 나왔는데요. 이후에 상한가까지 들어갔다가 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최근에 이런 패턴이 자주 나오고 있었죠. SM, CMC 이런 종목도 보시면 이런 전고점 부근에서 갭상승 음봉 캔들 나오고 이 음봉 캔들 고점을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대장주에서 이런 패턴이 나왔으면 오늘 상한가로 굳혔을 것 같은데요. 이 종목이 대장주가 아니었죠. 그래서 저도 짧게 단타로만 대응했는데요. 이런 패턴 잘 기억하고 있다가 다음번에는 꼭 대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장 관심 종목 흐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